두 번째, 고주파 얘기를 좀 해볼까요? 고주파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양극성 고주파는 피부에서 들어가서 피부로 나오는 얕게 들어가는 고주파. 단극성 고주파는 몸의 반대쪽으로 나가게 하는 고주파. 실제로는 말이 그렇지 피부를 뚫고 몸을 통해서 나가지는 않아요. 이게 복잡한 개념인데 의사라고 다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피부과 전공을 전혀 안 하고 시험만 봐서 면허만 딴 사람도 의사, 그죠? 다 전문가라고 묶여있지만 전문가 안에서도 레벨이 다 차이가 나죠. 피부과 전문이라고 한다고 고주파 치료기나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뭐 그걸 전공을 해서 아는 건 아니고 업체들하고 이제 개발이나 이런 걸 같이 하고 강의도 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공부해서 얻은 지식들이 있어서 그나마 뭐 전문가랍시고 얘기를 하는 거지. 대부분의 의사는 피부과용 전기치료기가 어떻게 구성되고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내가 의사니까 전문가야 라고 하고는 에스엔에스에 그렇게 무책임한 얘기를 해버리면 환자들은 굉장히 혼란을 겪게 되는 거죠. 피부 관련된 전기는요, 몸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몸을 통과하는 것처럼 회로는 만들어요. 그 회로를 타고 전기가 흐르진 않아요. 예를 들어 써마지 얘기가 나왔단 말이죠. 써마지는 얼굴 치료하는데 패치는 등에 붙이니까 얼굴에서 패 등으로 전기가 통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 의사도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하는 건데요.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마치 자석 같은 전기장만 피부에 반응해서 피부에 열을 발생하는 정도에서 끝나는 거지 몸 안에 내부 장기를 다 통해서 애기한테까지 가고 그러는 치료 장비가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에서 나오는 시술 관련된 주의사항에 보면 임신 중에는 가능하면 하지 말라라고는 돼 있어요. 그 장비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임신 중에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자동차 타는 거 좀 주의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비행기 타는 것도 자제하세요. 이 정도의 언급인 거지 써마지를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라고 의학의 전문가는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거를 의사가 그대로 읽어서 아, 임신 중에는 써마지를 하면 위험하구나. 여러분, 제가 의사인데 전문가인데요, 임신 중에 써마지 하면 위험하면 큰일 납니다. 써마지를 한 그 의사는 나쁜 사람이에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야지 그 병원을 버리고 자기한테 올 거 아니에요. 돈벌이를 하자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진짜 전문가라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임신 중에 써마지를 받은 사람이 걱정을 하면 아, 이런 이런 원리로 써마지는 영향을 줄 가능성이 사실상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을 해주는 게 제대로 된 전문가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하도 병원이 워낙에 우후죽순 생기고 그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혹세무민이랄까? 사람들 겁을 주고 그러지 말아야 될 발언들을 그냥 무책임하게 해버리는 의사들이 에스엔에스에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전기치료는 대부분 안전합니다. 실제로 몸을 통과해서 전류가 흐르는 그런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애기한테 전류가 전달될 수가 없어요. 물론 전기장은 영향을 줄 수는 있죠. 근데 전기장이 애기한테 영향을 줘서 뭘 못하면요, 여러분은 밖을 걸어다니면 안 돼요. 전선주에서 다 전기가 있고 지하철을 타도 전기장이 다 있고 여러분이 쓰는 핸드폰도 기가헤르츠의 전기 신호가 전자기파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임신 중에 핸드폰을 씁니까? 애기한테 영향이 있으면 어떡하려고. 아무것도 못하죠. 임신 중에 만약에 써마지를 해서 큰일 날 것 같으면 써마지 회사 벌써 망했죠. 그 많은 사람들이 써마지를 했는데 내가 임신이 아닌지 긴지를 백 퍼센트 압니까? 무작정 임신 중이니까 쓰면 안 돼요 라기보다 임신 중에 주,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은 할 수는 있겠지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안 되고, 그런 것 때문에 뭐 이렇게 불안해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레이저도 안 되네. 그 사람들이 레이저도 하지 말라고 그랬거든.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 레이저는 빛이잖아요, 빛. 얼굴에 쏜 빛이 어떻게 몸을 뚫고 들어가서 애기한테 무슨 영향을 줍니까? 레이저는 너무나 안전한 거예요, 빛은요. 아이피엘도 안전하고 레이저도 안전하고 태아한테는 영향이 없어요. 물론 너무 긴장하거나 레이저를 하다가 너무 심리적 충격을 크게 받아서 그런다면 그게 애기한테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따지면 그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못하겠죠. 겁을 내는 환자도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고, 환자를 겁주거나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해갖고 뭐 얼마나 더 안전합니다. 마취크림도 레이저도 고주파도 안전합니다.